에베소서 5장 1절부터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사랑을 입은 자녀같이 너희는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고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사랑하신 것 같이 너희도 사랑 가운데서 행하라. 그는 우리를 위하여 자신을 버리사 향기로운 제물과 생축으로 하나님께 드리셨느니라. 음행과 온갖 더러운 것과 탐욕은 너희 중에서 그 이름이라도 부르지 말라. 이는 성도의 마땅한 바니라. 누추함과 어리석은 말이나 희롱의 말이 마땅치 아니하니 돌이켜 감사하는 말을 하라. 아멘. 자리에 앉으시겠습니다. 에베소서 5장 1절부터의 말씀, 사랑을 입은 자녀같이 하나님을 본받으라는 말씀, 그리고 그리스도의 사랑을 받은 자로서 사랑 가운데 행하라는 말씀을 주시고 계십니다. 그러면 자녀들이란 사랑받는 자녀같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제가 얼마 전에 손녀를 봐가지고 직접 가진 못하고 이제 화상통화하는데 태어나가지고 딱 보니까 딱 자기 엄마 아빠더라고요. 야, 그거 진짜 신기하대요. 그렇게 아니야, 똑 닮았어요. 그래서 일주일이 지나니까 야, 점점 이뻐지는구나 이 얘기하고, 야, 그런 얘기하면 안 되는데, 그죠? 처음부터 이쁘다 그랬는데 야, 시간 지나니까 점점 이뻐진다 이러니까 저쪽도 기분이 안 좋은 것 같더라고요. 근데 중요한 거는 이 부모를 닮는다는 겁니다. 이 육신적으로도 닮고 태어나고 또 사랑과 이런 걸 다 주면 그거를 자라면서 보고 깨닫고 같이 따라한다는 거. 이게 닮아간다는 거, 본받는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셔서 하나님의 자녀로 인치셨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 아버지가 되신다고 얘기하십니다. 그리고 그 부모를 본받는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을 본받으라고 얘기합니다. 그럼 여기를 우리가 놓칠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지금 된 것 뭡니까? 육체적으로는 다 어머니 아버지의 그것을 다 본닮고 닮고 나온 겁니다. 그 못된 성격도 어머니와 아버님 닮아서 나온 거고 배워서 나온 거고, 그리고 좋은 성격도 다 거기 배워가지고 닮아서 이렇게까지 온 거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영적으로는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을 계속 바라봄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그 속성을 닮아갑니다. 뭐 속성이라 해서 여러분들 뭐 영원함 뭐 이런 것들을 얘기하는 거 아니고 하나님의 그 자체, 본성 자체, 본질 자체가 뭡니까? 거룩함과 사랑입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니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이 거룩함과 사랑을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하면은 이 거룩함과 사랑을 우리가 본받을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바라는 것은 뭡니까? 아버지의 네이처가 나오기를 원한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캐릭터가 드러나기를 원한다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거룩함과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을 보면 이 말씀을 계속 강조하고 계십니다. 이 마태복음 5장 48절, 마태복음 5장부터는 산상수훈입니다. 천국의 백성들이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가에 대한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온전하신 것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완전하신 것처럼 너희도 완전하라. 이 얘기를 하십니다. 그런데 그 전 단계의 말씀이 뭡니까? 5장 40절부터 쭉 보시면은 이 세리에 관한 하나님께서는 의인과 악인에게 해와 비를 똑같이 내려주신다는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면서 사랑하는 자만 사랑하면 그게 무슨 소용이 있느냐고 얘기를 하십니다. 사랑에 관한 말씀을 하십니다. 너희를 사랑하는 자를 사랑하면 무슨 상이 있으리요? 죄인들도 그렇게, 세리도 그렇게 아니라 이 얘기를 하십니다. 지금 이 말씀을 하시는 이유는 바로 하나님의 사랑이 어떤가를 알고 그 사랑을 지금 우리 삶에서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어떤 사랑을 보여주십니까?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이 세상은 하나님 보시기에 이미 자신과의 단절된 세계였습니다. 인간들이 불순종해서 죄로 타락된 그런 상황입니다. 하지만 그들을 구원키 위해서 독생자를 이 땅에 내려보낼 수밖에 없었던 그러한 사랑이었습니다. 이 사랑을 좀 더 저희들이 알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신앙생활은 예수 그리스도를 깊이 생각하라고 히브리서 3장 1절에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데 있어서 사실은 다른 거 바라볼 수도 있겠지만 가장 핵심은 예수 그리스도를 깊이 생각하는 겁니다. 여러분, 지난 한 주간 얼마나 예수 그리스도를 깊이 생각하셨습니까? 주님과 함께 그 발걸음을 움직이면서 주님이 무엇을 생각하시는가? 그 사랑이 무엇인가? 내가 정말 그 사랑을 알고 있는가? 한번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후서 5장 14절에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시는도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리스도의 사랑 때문에 자신들이 지금 타지에 와서 말씀을 전하고 복음을 전파하고 그 다음에 온갖 수모를 당하면서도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고 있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 사랑이 나를 지금 움직이고 있다는 것을 고백합니다. 과연 그 사랑이 어떤 사랑입니까? 여러분들이 알고 계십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여러분의 말로 표현을 해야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도대체 무슨 사랑입니까? 빌립보서 2장 7절 8절을 보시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져 사람들과 같이 되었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셨음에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요 전절 6절을 보시면 뭐라 그럽니까? 하나님이 본래 하나님이셨으나 동등함을 취할 것을 허락지 이렇게 내려놓으셨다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자기를 다 비워서 인간의 몸으로 내려오셨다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근데 그게 바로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이 사랑 때문에 구원을 베풀어 줘야 되는데 이 아무것도 모르는 죄악에 빠진 백성들을 하나님 앞에 이끌기 위해서는 하나님이셨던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돌아가셔서 모든 죄값을 치를 수밖에 없는 그런 일이었다는 겁니다. 그 사랑을 우리가 깊이 생각하라는 겁니다. 그리스도도 너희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사 너희에게 본을 끼쳐 그 자취를 따라오게 하려 하셨느니라. 주님께서 그 고난을 당하시면서 십자가에서 하신 그 하나하나를 여러분 깊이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고난주간만, 부활주일만 주님을 생각하는 것이 아니고 1년 365일 우리가 천국으로 올라갈 때까지, 하나님이 우리의 숨을 거두게 하시고 부르실 때까지 그분의 발자취를 계속해서 생각하면서 따라가야 된다는 겁니다. 그분의 순종, 그분의 겸손, 그분의 모든 것들. 근데 그 가장 중요한 것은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그 사랑, 하나님의 사랑을 하나님의 백성에게 부어주셨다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 사랑이 저희들에게 들어왔기에 그 사랑을 이제 전하라고 지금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본받으라, 그리스도 사랑 안에서 행하라, 이 말씀을 하고 계시다는 겁니다. 그게 성경에는 고린도서 13장 말씀 보시면 사랑은 오래 참고 이 말씀을 하십니다. 사랑의 definition 중에서 가장 먼저 나오는 게 오래 참는다는 겁니다. 오늘 여러분 말씀 들을 때 오래 참는다는 것만 기억하시면 성공하신 예배십니다. 그럼 사랑은 오래 참는 겁니다. 뭐 다른 거 많이 나옵니다. 온유하고 투기하지 아니하고 뭐 성내지 아니하고 쭉 나오지만 제일 먼저 나오는 게 오래 참는다는 겁니다. 근데 이 오래 참는다는 것은 인내와는 틀리다는 것입니다. 인내와 오래 참음의 차이가 뭐겠습니까? 여러분들이 뭐 나름대로 다 definition 할 수 있겠지만 고양이가 자기 먹이, 배가 고파가지고 먹이를 딱 기다릴 때 인내합니다. 근데 오래 참지는 못해요. 그 차이점이 있습니다. 고양이 먹이 잡으려고 할 때 딱 기다리는 거 보면 야, 대단하다 하지만 오래 참지는 못합니다. 이 오래 참는다는 뜻은 어디에 있냐면은 상대방에게 이루어질 것이 이루어질 때까지 기다리는 겁니다. <laughs> 그러니까 내 시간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걸 아셔야 됩니다. 우리가 포기할 때가 있지 않습니까? 아, 내가 이렇게 기다렸더니 이 사람 전혀 안 되겠네 하고 포기하는 것은 사랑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이루시고자 하는 그것을 이루실 때까지, 그 상대방에게 이루어질 때까지 오래 참는 것이 바로 오래 참는다는 겁니다.
중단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오래 참는다는 것은 여러분, 하나님께서 그 상대방에게 하나님께서 나를 오래 참으셨던 것처럼, 여러분 그게 감사하지 않으십니까? 야, 하나님께서 오래 참으셔서 나를 지금 조금이라도 여기까지 변화시켜셨구나. 더 참으셔야 되겠죠. 그렇지 않습니까? 더 참으셔야 되겠어요? 더 참으셔야 될 것 같아요. 그죠? 근데 그거를 상대방에게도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게 바로 오래 참음의 사랑이라는 definition입니다. 그래서 내 의지로, 여러분 부모들이 자녀들한테 그 사랑의 이름으로 얼마나 자기의 사랑을 보이려고 애를 씁니까? 근데 그거는 세상적인 사랑입니다. 솔직한 말씀으로 우리가 자녀들에게 뭘 기대해서 뭘 자꾸 뭘 부어가지고 내가 그렇게 해줬는데 왜 너는 나한테 이것밖에 안 해줘? 여러분 그게 진짜 사랑은 아니라는 겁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하나님의 사랑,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의 본성인 그 사랑, 하나님의 사랑이시다는 그 사랑을 우리가 아직 모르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그 오래 참는다는 것. 그래서 예수님께서 부활하셔가지고 그 제자들에게 부활하신 예수님이 잘 안 보이니까 어떻게 하나, 나 고기 잡으러 갈래 하고 또 자기 생업에 들어갑니다. 그리고는 주님께서 또 부르십니다. 고기 많이 잡았느냐 하면서 이제 모닥불도 준비해 놓고 식사 준비 쫙 하시면서 이들이 이제 깨닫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이 오셨네 하고 달려갑니다. 그때 이제 베드로에게 묻습니다. 요한의 아들 시몬아, 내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이거를 묻습니다. 사랑을 묻습니다. 이거는 뭡니까? 아까 말씀드린 오래 참는 거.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오래 참는다는 걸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사람들보다 다른 제자들, 또 물고기, 뭐 생업, 뭐 이런 거 다 포함해서 이들보다 나를 사랑하느냐 하고 물을 때 베드로가 대답합니다. 근데 주님께서 베드로를 묻게 베드로야 하고 하지 않습니다. 베드로야 하고 지어준 이름을 묻지 않고 요한의 아들 시몬아, 육적으로 된 그 상황을 살펴보라는 얘기입니다. 그럼 우리가 하나님께서 부르실 때, 이름 부르시고 할 때 너 자신이 어떠한 모습일까, 어떤 상황이었고 어떠한 상태였던가를 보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부르십니다. 요한의 아들 시몬아, 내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예 하고 대답하니까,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 예, 주가 나를 내가 주를 사랑하는 줄 아시나이다. 세 번째 묻습니다. 그러니까 근심합니다. 물론 이 사이에 이 아가페라는 단어가 계속해서 뭐 필리오로 바뀌고 하는 얘기가 있지만 전체적인 줄거리는 뭡니까? 자꾸 사랑을 묻습니다. 그런데 베드로가 깨닫는다는 겁니다. 내가 하나님께서 원하신 그 사랑, 이루어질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주님은 뭐라 그러십니까? 내 양을 먹이라, 내 양을 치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베드로 속에 이루어질 것을 기대하시면서 참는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그 베드로는 어떻게 합니까? 순교 현장까지 갑니다. 예수님과 똑같이 십자가에 못 박히는 것을 감당할 수 없어서 자기는 거꾸로 못 박히는 것을 감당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주님의 그 사랑이 베드로의 그 순교 현장에 열매를 드러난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다는 겁니다. 그 아름다운 형상이 이루어졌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오래 참으셨기에 가능했다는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저희들을 오래 참고 계신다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히시기까지 저희를 사랑하시면서, 그리고 주님께서 그 사랑을 부어주시면서 하나님의 캐릭터를 우리 심령에 심어 놓으시면서 흘러 넘칠 때까지, 그때까지 참고 기다리신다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 사랑이 얼마나 중요하면 요번 주 고린도전서 말씀을 묵상하면서 우리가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8장 1절에 우상의 제물에 대하여는 우리가 다 지식이 있는 줄 아나 지식은 교만하게 하며 사랑은 덕을 세우느냐 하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얘기는 뭐냐면 하나님을 아는 지식은 많았다는 겁니다. 그런데 거기에 사랑이 없으면 아무 소용이 없다는 겁니다. 자기가 머리는 예수님을 많이 알고 자유를 얻었고 뭐 어떻게 얘기하는데 전혀 남을 배려하지 않고 남의 유익을 구하지 않는 그 사랑 없으면 아무짝에도 소용없다는 겁니다. 이 말씀을 계속해서 고린도전서에 반복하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산을 옮길 만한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요. 방언을 할지라도 네가 사랑이 없으면 그거는 꽹과리와 울리는 그런 소리, 아무 이야기할 수 없는 그런 소리라는 왜 불과하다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은사도 사랑이 없으면 아무 소용없다는 것을 하나님께서 알려주고 계십니다. 여러분, 이 사랑은 남을 유익을 위한 것이지 나의 치장을 위함이 아니라는 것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서 하나님의 말씀이 사랑하라 그러니까 사랑하는데 솔직한 말씀으로, 솔직한 마음에는 뭐가 있습니까? 내가 사랑을 줌으로 말미암아 뭔가 대우를 받기를 원합니다. 아, 어휴, 목사님 되시니까 저렇게 사랑이 많으시구나. 아, 이러면서 그 칭찬받으려고, 인정받으려고, 치장받으려고 하는 것이 얼마나 많습니까? 근데 그것은 우리가 무슨 보상을 받으려는 것이 아니라 이 사도 바울의 고린도전서 말씀을 들어보면은 자기가 부득불 복음을 전한다고 얘기합니다. 자기가 누군지를 알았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나를 붙잡고 옮기게 하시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기가 많은 권리가 있는데, 사도로서 행할 권리들이 있는데 그 권리를 다 참는다고 얘기합니다. 오직 목적은 그리스도의 복음이 온전히 전파되기 위해서, 복음이 장애가 받지 않기 위해서 참는다는 겁니다. 예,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 여러분들 나이도 많으시고 신앙생활도 오래 하시고 직분도 있으면은 야단칠 권리도 있습니다. 그리고 성을 낼 권리도 있고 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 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전하는 데 있어서 장애가 된다면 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이 사랑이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이게 얼마나 중요합니까? 그럼 여러분 이제 이 말씀을 들을 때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은 후에 쫙 그 삶이 쫙 그려져야 됩니다. 아, 혹이라도 내가 그때 그거 했을 때 나는 믿음이 있어가지고 내가 하나님을 잘 알기 때문에 이렇게 얘기했는데 그것이 혹이라도 그 약한 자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에서 멀어지게 한 건 아닌가. 나의 그 attitude 때문에, 내 태도 때문에 하나님을 전할 수 있는 그 길을 막은 것은 아닌가. 그러한 일이 있다면 정말 회개하고 주님 앞에 주여 기회를 허락해 주시옵소서. 내가 주를 정말 섬길 수 있는 사랑을 보일 수 있는 그 시간을 허락해 주십사고 기도하셔야 됩니다. 최종 목표는 복음의 장애가 되지 않기 위해서 그 사랑을 오래 참으셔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의 시간으로 재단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 정도 부어줬으면 네가 나를, 내 마음을 알아줘야 되지 않겠니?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야단을 안 치잖아요. 그죠? 참는다고. 그게 속이 얼마나 뭉그러지겠어요. <laughs> 아니에요. 근데 여러분들 잘하고 계세요. 정말 저는 우리 하나님 앞에, 여러분들 앞에 기도하고 한 분 한 분 기도할 때 정말 우리 성도님들 감사하다고 제가 기도드립니다. 여러분같이 정말 이 못난 목사에게 오래 참으시는 분이 어디 계세요? 한 말씀도 안 하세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아신 거예요. 아, 저 목사가 하나님이 부어주신 그 성품이 자랄 때까지 내가 참아줘야지. 내가 좀 나이가 많아서 한마디 할 수는 있지만 참아줘야지. 그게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어요. 어휴, 웃으시는 분들은 정말 그랬나 봐. <laughs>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어요. 정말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그 참으십시다. 참으시고 여러분들 이 다음 세대를 위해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구원 베풀어 주시고 그 사랑 부어주셨기에 너희도 사랑 가운데 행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말씀이 오늘 고린도후서 8장 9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너희가 알거니와 부요하신 자로서 너희를 왜 가난하게 되심은 그의 가난함을 인하여 너희로 부요케 하려 하심이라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가난하다는 것은 돈이 없는 그런 물질적인 개념이 아닙니다. 이 가난하게 되셨다는 것은 우리가 처해 있는 자리까지 쫓아 들어오셨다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진흙구더기 속에 덩구덩이, 똥뚜껑이라면 싫어하실 거 아니에요. 그죠? 밥맛 떨어지잖아요. 똥구덩이까지 저희들이 그 죄악 똥구덩이 속에 들어가 있는 것까지 들어오셨다는 겁니다. 인간의 형체를 입고 들어오셨다는 그 놀라운 사랑을 여러분 그러실 수 있으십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깊이 생각하는 자들마다 그럴 수 있다는 겁니다. 오래 참을 수 있다는 겁니다. 내 자존심이 꺾이고 나를 무시하고 멸시할지라도 그것을 견뎌낸다는 겁니다. 주님께서 나의 그 진흙구덩이까지 내려오셨기에, 나와 같이 하나님의 그 사랑을 전해주셨기에 그 일을 감당하셨다는 겁니다. 여러분, 나를 통해서 그리스도의 사랑이 부어지는 곳이 어디입니까? 나를 통해서 지금 그리스도의 사랑이 부어지는 형제와 자매가 누구입니까? 성경은 얘기했습니다. 사랑하는 자끼리 주고받는 거, 그거 누구든지 할 수 있는 거다. 하지만 하나님은 선인과 악인 모두에게 비와 해를 비춰주시는 온전하신 하나님, 그분이라는 것을 잊지 말아야 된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저희도 사랑 가운데 행하기를 소원합니다. 정말 주님, 오래 참지 못했나이다. 돌아보면은 내 시간대에 이것이 이루어져야지만, 그 형제나 그 자매가 변화돼야지만, 그 나라가 그 사회가 변화돼야지만 내가 한 것이 드러난다는 착각 속에 살아온 저희들입니다. 하지만 주님, 회개합니다. 내가 아닌 하나님께서 오래 참으시고 계시다는 것을 다시 깨닫게 해주시옵소서. 주님, 저에게 오래 참아주신 것 감사드립니다. 또 기회를 부어주셨기에 오늘도 주만 바라보며 주를 깊이 생각할 수 있는 저희들로 인도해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